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재규어 All New XJ 2.0 럭셔리입니다. 차량은 2013년식의 주행거리는 92,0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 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살균 소독 인증 받았고요. 전면 유리 쪽 컨디션 쭉 보시고 다음으로 본넷 보겠습니다. 본넷 쪽도 관리 상태 쭉 보시면 괜찮고요. 다음으로 범퍼 봅니다. 전방 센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측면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좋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5.20mm 65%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볼게요. 도어 쪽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림 끝쪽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는데 많이 티나지 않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3.41mm 45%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 후방 센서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됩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넓고 깔끔하네요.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볼게요. 쭉 살펴보시면 도어 쪽 관리 상태 괜찮고요. 사이드미러 양호합니다. 보조석 앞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좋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시트 보겠습니다. 베이지 컬러 화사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 도어 쪽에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메리디안 사운드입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92,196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크루즈 있고 블루투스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 핸들 열선 paddle shift 있고요. 전동 핸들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위쪽 선루프 보겠습니다. 보시면 선루프 역시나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어서 뒤쪽에 있는 리어 커튼도 한번 볼게요. 네, 리어 커튼 역시나 작동 잘 되네요. 내려오면서 살펴보겠습니다. ECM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볼게요. 스타트 버튼 있고요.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듀얼 오토 에어컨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네, 이 차량 운전석 보조석, 네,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내려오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전자식 파킹 있고요. 2열로 이동할게요. 2열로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시트 보시면은 가죽 컨디션 아주 괜찮고요. 카시트 설치 가능합니다. 가운데 쪽 팔걸이 겸 컵홀더 그리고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뒷좌석에서도 듀얼 오토 에어컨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컨디션 쭉 한번 보시고요. 위쪽에 선루프도 개방감 좋고 보시는 것처럼 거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에는 커튼 있고요. 자외선 차단에도 아주 좋겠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컨디션 확인합니다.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 냉각수 적정량 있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볼게요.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앞 타이어 보겠습니다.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차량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재규어 All New XJ 2.0 럭셔리 살펴봤습니다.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